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권고했던 시인은 출애굽 사건과 이스라엘을 먹이시고 입히신 하나님의 은혜를 소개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배은망덕하게 탐욕과 불평만 늘어놓을 뿐입니다. 계속하여 하나님을 시험하고 불신하며 하나님의 권능의 손과 구원의 날을 기억하지 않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십육 절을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겼습니다. 오십칠 절은 그들의 행동을 속이는 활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정확하게는 느슨한 활 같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느슨한 활은 과녁을 향해 쏴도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처럼 그들의 삶은 느슨해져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에서 크게 빗나간 삶을 살았습니다. 겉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들의 내면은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십팔 절은 이방인처럼 살았던 그들의 두 가지 제약을 지적합니다. 첫 번째는 산당으로 향하는 발걸음, 두 번째는 우상숭배의 죄를 지적합니다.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도 크게 미워하셔서 성막을 떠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자 성소가 있던 실로는 파괴되고 그 법궤는 블레셋에 빼앗기고 그들의 영광도 대적의 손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전까지 대, 대적에게로 향했던 칼과 불이 이제는 이스라엘에 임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전쟁에서 죽은 청년들이 얼마나 많았든지 젊은 여성들에게 구애하기 위한 노래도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부들의 통곡 소리만 높이 들릴 뿐입니다. 제사장들도 보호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방치와 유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가장 무서운 징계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 즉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이것이 불신앙이 가져온 참담한 역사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겉모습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떤 역할을 하십니까? 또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어떤 소리보다, 다른 어떤 힘보다 내 삶을 지배하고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떠나신 그 자리에는 혼돈과 무질서만 가득할 뿐입니다.
불신앙으로 인한 흑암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육십오 절과 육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처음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셔도 버리지는 않으시면서 그때에 잠에서 깨어나십니다. 마치 포도주에서 깬 용사처럼 큰 소리로 외치시며 이스라엘의 대적을 물리치심으로 이스라엘의 수치와 하나님 자신이 당했던 수치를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자기 백성이 언약을 깨뜨리는 그 순간에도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신실하신 자비와 긍휼하심을 입은 자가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지파와 시온산을 선택하시고 그의 종 목자 다윗을 선택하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다윗을 목자로 삼아 자기 백성을 돌보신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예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게 하십니다. 반역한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양의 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하여 반역하고 끊임없이 죄악의 길로 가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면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계속하여 우상숭배의 죄를 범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자 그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한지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면서도 아주 벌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 섬기며 선한 목자이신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